말씀의실재 칠월 삼십일 수요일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승천. 주께서 그들을 베다니까지 데리고 나가시어 두 손을 들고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라. 주께서 그들에게 축복하실 때 그들에게서 떠나 하늘로 올라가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로 오십일 절 말씀. 예수님의 승천은 이 세상에서 일어난 가장 큰 사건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은 승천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자세히 설명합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그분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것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구름 위로 올라가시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예수님은 갑자기 사라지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의 제자들이 그곳에 있었고 그분이 공중으로 올라가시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만약 당신이 그날 그곳에 있었다면 그런 경험을 어떻게 설명했겠습니까? 당신은 너무 충격을 받아 며칠 동안 말을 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정확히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본 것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에서 그들에게 미리 말씀하신 내용의 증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설교하실 때 제자들 중 몇몇은 예수님께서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많은 사람이 받아들이기 어려웠고 그 결과 많은 제자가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에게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의 눈앞에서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목격한 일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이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납득시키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살아계시다고 선포했다가 거짓말쟁이라고 불렸습니다.
이제 그들은 예수님의 승천을 목격했습니다. 엘리야가 불말과 불병거로 회오리 바람을 타고 올라간 것과는 달랐습니다. 교회, 그리스도인, 설교자들은 예수님의 승천에 대해 충분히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승천에 대해 읽고 모든 사람이 이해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승천은 이 땅에서 일어난 가장 큰 사건이었습니다. 부활은 우리의 구원이 그 위에 세워졌기 때문에 중요하지만 승천은 더욱 놀라운 것의 증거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최고의 권세, 통치권, 주권, 영원한 통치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승천에 감사드립니다. 그분의 승천은 그분의 최고의 권세, 통치권, 주권, 영원한 통치를 보여주었습니다. 나는 모든 정사와 권세 위에 계신 그분과 함께 하늘에 앉혀진 것을 기뻐합니다. 예수 이름 안에 내가 가진 승리와 권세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실제 칠월 삼십일 수요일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승천. 주께서 그들을 베다니까지 데리고 나가시어 두 손을 들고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라. 주께서 그들에게 축복하실 때 그들에게서 떠나 하늘로 올라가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로 오십일 절 말씀. 예수님의 승천은 이 세상에서 일어난 가장 큰 사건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은 승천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자세히 설명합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그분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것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구름 위로 올라가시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예수님은 갑자기 사라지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의 제자들이 그곳에 있었고 그분이 공중으로 올라가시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만약 당신이 그날 그곳에 있었다면 그런 경험을 어떻게 설명했겠습니까?
당신은 너무 충격을 받아 며칠 동안 말을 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정확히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본 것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에서 그들에게 미리 말씀하신 내용의 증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설교하실 때 제자들 중 몇몇은 예수님께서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많은 사람이 받아들이기 어려웠고 그 결과 많은 제자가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에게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의 눈앞에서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목격한 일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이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납득시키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살아계시다고 선포했다가 거짓말쟁이라고 불렸습니다. 이제 그들은 예수님의 승천을 목격했습니다. 엘리야가 불말과 불병거로 회오리 바람을 타고 올라간 것과는 달랐습니다. 교회, 그리스도인, 설교자들은 예수님의 승천에 대해 충분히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승천에 대해 읽고 모든 사람이 이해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승천은 이 땅에서 일어난 가장 큰 사건이었습니다. 부활은 우리의 구원이 그 위에 세워졌기 때문에 중요하지만 승천은 더욱 놀라운 것의 증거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최고의 권세, 통치권, 주권, 영원한 통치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승천에 감사드립니다. 그분의 승천은 그분의 최고의 권세, 통치권, 주권, 영원한 통치를 보여주었습니다. 나는 모든 정사와 권세 위에 계신 그분과 함께 하늘에 앉혀진 것을 기뻐합니다. 예수 이름 안에 내가 가진 승리와 권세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실재 칠월 삼십일 수요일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승천. 주께서 그들을 베다니까지 데리고 나가시어 두 손을 들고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라. 주께서 그들에게 축복하실 때 그들에게서 떠나 하늘로 올라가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로 오십일 절 말씀. 예수님의 승천은 이 세상에서 일어난 가장 큰 사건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은 승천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자세히 설명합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그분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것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구름 위로 올라가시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예수님은 갑자기 사라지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의 제자들이 그곳에 있었고 그분이 공중으로 올라가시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만약 당신이 그날 그곳에 있었다면 그런 경험을 어떻게 설명했겠습니까? 당신은 너무 충격을 받아 며칠 동안 말을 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정확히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본 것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에서 그들에게 미리 말씀하신 내용의 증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설교하실 때 제자들 중 몇몇은 예수님께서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많은 사람이 받아들이기 어려웠고 그 결과 많은 제자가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에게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의 눈앞에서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목격한 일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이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납득시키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살아계시다고 선포했다가 거짓말쟁이라고 불렸습니다.
이제 그들은 예수님의 승천을 목격했습니다. 엘리야가 불말과 불병거로 회오리 바람을 타고 올라간 것과는 달랐습니다. 교회, 그리스도인, 설교자들은 예수님의 승천에 대해 충분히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승천에 대해 읽고 모든 사람이 이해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승천은 이 땅에서 일어난 가장 큰 사건이었습니다. 부활은 우리의 구원이 그 위에 세워졌기 때문에 중요하지만 승천은 더욱 놀라운 것의 증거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최고의 권세, 통치권, 주권, 영원한 통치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승천에 감사드립니다. 그분의 승천은 그분의 최고의 권세, 통치권, 주권, 영원한 통치를 보여주었습니다. 나는 모든 정사와 권세 위에 계신 그분과 함께 하늘에 앉혀진 것을 기뻐합니다. 예수 이름 안에 내가 가진 승리와 권세에 감사드립니다. 아멘.